안녕하세요. 에어컨 뱅크입니다. 요게 제가 뭐 중학교 때 사용하던 뭐 이렇게 버니어 캘리퍼스인가 뭐 그러는데, 저도 뭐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어요. 맞는 건지. 근데 요게 지금 제가 알기로 30년인가 뭐 그렇게 됐거든요. 그래서 뭐 눈금도 안 보이고 치수도 안 맞고 그래갖고 요거를 제가 싹 수리를 해서, 제가 요즘에 뭐 정밀 작업하는 게 있어갖고 요거를 갖다가 수리를 해서 새 것처럼 만들라 그럽니다. 나름대로 참고하세요. 제가 알기로 한 30년 넘은 겁니다, 이거. 이거 지금 세척 작업은 큐심 만능 윤활제로 요즘 다 닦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좀 원래 시계 광택 내는 것도 있는데 광택까지는 안 냈고 그냥 싹 닦아 보겠습니다. 만능 윤활제로. 저기 시계에 스크래치 난데 뭐 기스 난데 이거 바르는 유리에 광내는 그 약품인데 요거를 여기다 찍어서 Q20하고 요거를 찍어서 지금 이게 지금 마모가 너무 심해서 아예 안 보입니다. 안 보여. 그래서 요거를 깎아내는 작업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얘가 잘 보이게끔 그렇게 해서 작업하겠습니다. 얘를 짜서 Q20이랑 해갖고 요거를 광을 내는 작업을 하겠습니다. 보이게끔. 중간에 맞춰갖고 조립하겠습니다. 30년 넘은 버니어 캘리퍼스 지금 싹 수리했습니다. 요렇게 해서 지금 싹 수리했습니다. 싹 닦아갖고, 자, 요 화면도 잘 보이죠? 광택 잘 내갖고 지금 요렇게 해서 다 녹제거하고 싹 수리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감사합니다. 에어컨 뱅크였습니다.